와, 삼백, 삼천사백만 채무보증. 어, 채무보증을 해줬네. 정밀제조 유한공사 채무보증. 아, 수출입은행에서 최초 채무보증. 백만 달러, 천만 달러. 참 아직도 이 공시를 읽어보는 것에 대한 어려움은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특이사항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최근에, 최근에 공시 내용, 음, 특정 증권의 소유 상황, 직전 보고서, 이번 보고서. 아, 오십이 주 최고가가 이만 천사백오십 원. 그러니까 오늘이 최고가를, 어, 오늘이 최고가네요. 그리고 제가 아까 티비에서 본 것도 보면 삼만 원까지, 어, 투자 의견을 나타내고 있었는데, 글쎄요, 삼만 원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업황이나 그 다음에 이 차트, 차트도 보면 이십일선을 지난번에 살짝 터치했지만 바로 반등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 보면, 어, 앞으로 내년에 두고 봐야 될, 어, 지켜봐야 될, 수익을 내야 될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KH바텍.
여러분도 주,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한번, 어, 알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나중에 추후에 이 종목에 대해서 또, 어, 육 개월 지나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이 KH바텍에 대해서 제, 제가, 어, 살펴볼 수 있는 그 부분 한번 살펴봤고요. 이렇게 장이 너무 어려운데 외국인이 거의 이십일 일째 매도하고 있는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도, 어, 계속 굳건하게 잘 살아남으시고, 저도 모두 다 지금 시퍼런 파란 불들이 들어와 있지만 또 언젠가 다시 빨간불 보기를 희망하면서, 어, 다음번에 또 유튜브 영상 올리겠습니다. 어, 구독이랑 즐겨찾기, 그 다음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다 또, 음, 하실 말씀이나 제가 앞으로, 어, 의견 내주실 부분에 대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할게요. 그러면, 어, 제이의 투자 노트, 저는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